톨앤핏 톨앤핏 쑥 톨앤핏 모두 날 따라해 쑥 톨앤핏.
안녕하세요. 대전 신세계점 매니저 변희영.
지도교사 황태윤입니다.
오늘은 수업 후 쉬는 시간에 할 수 있는 키성장 스트레칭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목 스트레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손으로는 반대쪽 귀, 남은 한 손으로는 의자의 아래쪽을 잡아주시고 한쪽으로 쭉 당기면서 눌러줍니다. 이때 목이 앞으로 숙여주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반대쪽. 이번엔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손을 깍지 껴서 천장 방향으로 쭉 뻗어주세요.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대쪽. 이번에는 다리 스트레칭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앞쪽에 걸터 앉아서 오른발 먼저 앞으로 쭉 뻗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손끝을 모으고 허리는 펴줍니다. 쭉 내려가서 터치할 수 있는 위치에 터치한 상태로 10초 동안 버텨줍니다. 올라오고 반대쪽 왼발 쭉 펴주시고 발끝은 당겨주세요. 올라오고 이번에는 고관절 스트레칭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의자 앞쪽에 걸터 앉아주시고요. 왼발을 접어서 반대쪽 무릎 위에 90도로 유지해줍니다. 여기서 무릎을 같이 누른 상태로 상체를 쭉 내려줄게요. 올라와서 반대발 한쪽 다리당 10초씩 유지해줍니다. 올라오고 마지막으로 이번에도 고관절 스트레칭 하나를 더 진행해 볼 건데요. 이 동작은 의자에서 하시는 게 불편하시면 일어서서 진행하셔도 괜찮으십니다. 무릎을 90도로 접은 상태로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양손으로 무릎 안쪽을 잡아주시고요. 무릎을 한쪽 무릎씩 밀어내면서 어깨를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네.
지금까지 쉬는 시간에 하면 좋은 키성장 스트레칭 5가지를 배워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엔 어떤 걸 배울 예정인가요?
다음 시간에는 발바닥 마사지 방법과 종아리 스트레칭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키 크고 싶다면 모두 톨앤핏 톨앤핏. 현명한 엄마들의 탁월한 선택, 톨앤핏.